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냉랭이 강냉이에게 돈다발을 뿌리지 않았습니까? 냉이한테 그렇게 선물을 줬는데 또 하얀이가 서운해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하얀이에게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명품입니다. <laughs> 네, 이 명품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또 이제 거금을 주고 샀습니다. 라고 하고 싶지만 돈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박스만 명품 박스고요. 이 안에 보시면요, 여러분, 짜잔. 네, 어제 제가 마트를 갔거든요. 이 마트를 가서 장을 보다가 이런 옷을 찾았는데요. <laughs> 조끼. 제가 하얀이한테 선물 준다고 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하얀이가 오면요, 개촌스러운 옷을 한번 선물해 보겠습니다. 과연 하얀이는 이 옷을 입을지. 하얀아, 네가 얼마나 착한지 한번 보자. 과연 네가 이 옷을 입을 수 있을까? 가시죠. 삐약삐약. <laughs> 왔어?
역시나 카메라를 켰구나.
아, 저 생색 좀 내려고. 아, 잠깐만. 뭐 하는 거야? 너 이거 어떻게 알았어? <laughs> 이 되는 거 어떻게 알았어?
저번에 영상 보니까 예의가 하더라고, 오빠 이거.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부르면은 원래 한 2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오늘은 1시간 만에 도착했네?
응, 응. 아, 그랬어?
<laughs>
때마침 내가 샤워도 했었고, 때마침 오빠가 그때 딱 전화가 왔었고, 그래서 빨리 온 거야, 오늘은.
아, 그래?
약간 준비가 좀 반은 되어 있었어.
다른 이유는 없네?
오해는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
<laughs> 오늘 되게 뭔가 기분도 좋아 보이고 되게 행복해 보이네? 어?
아, 오늘 바이오 리듬이 약간 다 상위, 상위, 상위인 것 같아.
아, 그래?
어.
아니, 그 예의한테 내가 돈 뿌리는 영상 봤어?
봤어, 나 그거.
아, 그래?
예의가 엄청 좋아하더라, 오빠.
<laughs> 예의 영상 보면서 뭘 느꼈어?
아, 이게 되게 행복해 보인다.
아, 그래? 너도 설마 행복해지고 싶니?
아, 나도 행복해지고 싶지, 오빠.
아, 그래?
그거는 모든 인간이 다들 그렇게 원하지 않을까? 아니, 나도 아프리카 방송할 때 오빠가 현찰도 주고 막 그랬었잖아.
어. 그지. 자, 별풍선.
뭐야, 진짜.
그리고 이 100만 원은 그지.
응, 응.
그거 기억하는구나.
당연하지, 오빠.
잊지 마. 누가 현금을 줘?
아, 그러니까.
어? 세상이 얼마나 얄팍한 줄 알아? 어? 나 같은 사람이 어딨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항상 고마워하고 있지, 오빠.
아, 그래?
어, 진짜. 근데 무슨 선물이야, 오빠?
아니, 어제 백화점에서 쇼핑 좀 했거든.
음,
쇼핑하다가 저기 너랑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한 샀거든?
백화점에서?
어.
비싼 거 아니야?
아, 뭐 비싸다면 비싼 거고 뭐 싸다면 싸다고 생각할 수 있지. 저거를 보는 순간 네 생각이 그냥 나더라고.
아, 진짜?
네 생각이 안 날 수가 없는 선물이야.
뭔데?
기대돼? 갖고 싶어?
어, 기대돼. 갖고 싶다, 오빠.
아, 그래? 지금 줄게. 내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좀 유튜브에 구독자분들께 말씀해 줄래?
오빠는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는 선물을 하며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좋은 사람이에요.
울어? <laughs> 너무 거짓을 말하니까 눈물이 나는 거야?
눈물, 너무 감사의 눈물이 약간.
삐약삐약.
야, 어디 갔어? 야, 선물.
선물 이거야, 오빠?
어.
아니, 루이비통이야? 너무 과한 걸 주는 거 아니야?
뭘 광고를 줘. 아, 왜 싫어? 어.
아, 너무 고마워서 오빠.
너무 고맙다고?
어, 오빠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너무 과한 거 같아.
아, 그래? 그럼 다시 줘. 왜 꽉 껴안고 있어?
아,
<laughs> 왜? 어?
오빠.
고마워서?
뭐야? 이거 뭔데?
뜯어봐.
뜯어봐도 돼?
어.
하나, 둘, 셋.
왜?
오빠,
어?
너무 예쁜데?
아, 이쁘다고?
어, 너무 예뻐, 오빠. 어, 색깔 엄청 따뜻하겠다.
아니, 바지야 그거.
이 바지 세트야?
어, 아줌마 바지.
아줌마 바지?
어.
엄청 예쁜데, 오빠?
어?
세트네.
아, 이쁘다고?
어, 예쁘다. 우와, 엄청 귀엽다, 오빠.
아, 그래?
응, 진짜 귀엽다. 되게 포근해.
아, 그래?
어, 엄청 따뜻하겠는데? 오빠, 근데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진짜 이쁘다고?
어, 너무 예쁘다.
아, 그래?
어떡해, 입어봐야겠다. 오빠, 근데 이거 정품이라 써있네? 오빠,
어?
김장조끼 복숭아색인데?
어디?
이게 김장조끼 복숭아색. 뭐야?
어?
루이비통에서 이런 거 팔아?
아니, 솔직히 말해도 돼?
응.
박스만 루이비통이고 그거는 그냥 마트에서 10,000원 주고 샀어.
응. 아, 그래? 아, 뭐 그런 건 상관없는데, 오빠.
어.
근데 진짜 너무 예쁜데, 오빠?
뭐 일부러 그러는 거야 지금?
아니, 진짜 너무 귀엽잖아, 오빠. 봐봐.
아니, 이게 귀엽다고?
너무 귀여워.
저 바지랑 같이 입으면 촌스럽지 않을까?
이거?
어, 엄청 촌스러울 것 같은데?
이게?
김장 바지랑 김장 조끼라니까?
아, 여기도 써있네, 오빠.
어디?
<laughs> 김장 바지 복숭아색. 고마워. 나 또 복숭아색 이런 거 좋아하는데, 오빠.
아, 그래? 너 입을 수 있겠어?
아, 당연하지. 입어볼게.
아니. <laughs>
아, 내가 진짜 입어볼게. 진짜 귀엽지?
촌스러울 텐데?
아, 진짜 귀여울 것 같아, 오빠, 이거.
아니, 촌스러울... 이게 아닌데? 삐약삐약.
오빠.
어?
짠.
어?
어때?
촌스러운데?
촌스러워?
어.
이게? 너무 힙한데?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봐, 약간 바지 핏이 딱 떨어져, 오빠. 바지 핏 봐봐.
아니. 아, 진짜 좋아?
어, 진짜 너무 예쁜데?
아, 나는 좀 촌스러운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촌스러운 것 같아?
어.
아니야. 아, 이 촉감이 너무 좋아요. 이 바지 살에 닿는 이 촉감이 너무 좋아, 오빠.
아니, 만족해?
어, 삐약이도 예쁘대. 이것 봐. 그치? 예쁘지?
김장 바지랑 김장 조끼라니까?
아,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오빠. 예쁘면 돼, 오빠. 아, 조끼에는 이 주머니까지 진짜 완벽하다. 너무 편해. 약간 진짜 내 스타일이야, 이거 오빠. 진짜 고마워, 오빠. 진짜 잘 입을게.
너 지금 촌스러운데 연기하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오빠 진짜 예뻐. 진짜. 정말. 이 야방한 피.
너 그거 입고 밖에 나갈 수 있어 그럼?
당연하지. 너 먹을래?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산 김에 우리 바깥 나들이 좀 나가볼까, 오빠? 가자, 가자, 가자.
어디?
가자. 내 맛있는 거.
아니 창피하지 않겠어?
뭐가 창피해, 오빠. 빨리 나와.
아니 창피하지 않겠냐고.
빨리 나와, 오빠. 아, 나 엘리베이터 잡아온다, 오빠.
아니 그게 아닌데? 삐약삐약. 아 진짜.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이상해?
아 뭔가 내 뜻대로 안 됐네?
오빠 괜찮지 않아? 오빠 너무 고마워, 진짜. 역시 오빠밖에 없다.
아 막 상표도 안 띈 것도 존나 열받네 또.
아, 이거 아직 못 되겠어, 오빠.
아
아, 근데 오빠, 저 사람들이 좀 쳐다보는데.
왜 쳐다보는 거지?
옷이 너무 예쁜가, 오빠?
아 존나 열받네 진짜. <laughs> 아 저 발랄하게 뛰는 거 왜 이렇게 꼴보기 싫지?
빨리, 오빠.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창피하라고 옷 선물한 건데 안 창피해?
이게 왜 창피해, 오빠? 예쁜데? 나 이거 오빠 진짜 잘 입을 거야.
그래? 아니 잘 입지 마.
항상 내가 입고 있을 거야, 오빠. 나 이거 강남 갈 때 입을 거야, 오빠.
아 기분이 왜 이렇게 안 좋지 지금? 이게 아닌데?
가자, 오빠.
아 너무 화나는데? 어?
<laughs>
아 왜 어울리냐고!
왜 화를 내?
이게 아니라고!
오빠 사줬잖아. 고마워하는데 왜 화내는 거야, 오빠.
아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냐 이거 지금. 이게 아니잖아.
오빠, 이제 들어가자.
왜? 어딜 들어가?
우리 이제 갈 데 없잖아.
아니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어, 너 편의점 들어가서 창피함 당해봐야겠는데?
내가 왜 창피해, 오빠? 아이스크림 사줄게. 가자. 가, 일로와, 일로와. 가자, 오빠.
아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아이돌 춤 한번 춰줘.
Man, I sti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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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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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아, 왜 오빠가 쳐달라며.
또 잘 추니까 또 열받아 또.
<laughs> 왜 화내는 거야, 오빠? 오빠 아이스크림 사줄게. 뭐 먹을래? 내가 사올까?
아, 아무거나 먹게.
붕어싸 많고?
아 몰라, 아무거나 먹어.
<laughs> 내가 골라줄게, 오빠. 오빠, 이거 괜찮지?
어.
볶음자면 되지, 오빠? 더 먹고 싶은 거 있어?
어. 아 없는데?
오빠,
왜?
화났어? 아,
와.
오빠 화난 거야? 약간 그런 거야? 아니지, 오빠. 내가 지금 착각하는 거지, 오빠. 더 필요한 건 없고?
와.
기다려. Wait a minute.
와, 존나 열받는다 진짜. 아니 왜 잘 어울리냐고. 아
짜잔. <laughs> 오빠 안 먹을 거야?
어.
왜 안 먹어?
먹기 싫은데?
오빠 사달래서 사준 건데 삐졌어, 오빠?
아니, 안 삐졌는데?
에이, 아, 오빠 진짜 하남자. 진짜. 그래서 오빠 원하는 대로 해줄게.
뭘?
빨리 들어봐. 아, 어떡해. 오빠 너무 창피해, 지금. 어떡해?
뭐야?
<laughs> 어떡해. 사람들은 다 나 쳐다보는 것 같아. 아, 너무 창피한데 이거 어떡해? 어떡해. 오빠 빨리 들어가자. 나 너무 창피해.
아, 아니 연기하지 말라고! 아이 진짜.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 honestly. I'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 thoughts jumbled round, think I need a new lobotomy. Wait, all these thoughts are too negative, I don't wanna get lost.